요즘 청소년들이 육이오 전쟁이 발발한 연도를 모른다거나 심지어 북한의 남침으로 시작됐다는 사실조차 잘 모른다는 언론 보도는 우리를 아주 당혹스럽게 하곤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바로 육이오의 시작부터 끝까지 모든 것이 담긴 생생한 영상 기록 한국전쟁을 사 부에 걸쳐서 준비했는데요. 오늘 보실 일 부에는 광복 이후 자유의 시대를 만끽하며 절대로 북한의 침략이나 전쟁은 없다고 공언했던 당시의 분위기와 평화로운 일요일이었던 유월 이십오일 새벽 소련제 탱크를 앞세우고 삼팔선을 넘은 북한군에 속절없이 밀리며 남으로 남으로 내려가는 우리 군의 패퇴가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개전 당시에 긴박하고 혼란했던 상황이 여과 없이 기록된 한국전쟁 일 부, 지금부터 함께 보시죠.
서울 북쪽 한반도 중부를 가로지르며 흐르는 임진강변에는 역사를 증언하는 화석정이 있습니다. 이 화석정은 사백여 년 전 석학 이율곡 선생이 마련한 정자로서 임진왜란 때 불타 없어진 것을 최근에 박정희 대통령께서 다시 중수한 것입니다. 이율곡 선생은 임진왜란이 일어나기 십 년 전에 미리 앞을 내다보고 십만 양병을 주창했으나 그것을 받아들이지 않아 우리의 조상들은 칠 년 전쟁의 화를 입었던 것입니다. 여기 화석정을 찾은 육이오 전상자들은 이 정자에 얽힌 임진난의 사연을 되새겨봅니다. 임진왜란이 일어나고 왜병이 서울로 밀어닥치자 당시의 선조왕은 북으로 피난을 가면서 이곳 강변에 이르렀습니다. 어두운 밤 백길이 보이지 않자 왕의 일행은 화석정을 불태워 강을 건넜다는 것입니다. 이율곡 선생의 십만 양병을 묵살했던 당시 국왕의 피난길을 율곡이 밝혀준 셈입니다. 그로부터 삼백오십여 년이 흐른 천구백오십 년, 우리는 미리 대비하지 않아서 화를 당했던 그 어리석음을 또다시 범해서 이 강을 피로 물들였던 것입니다.
돌이켜보면은 육이오 직전, 여기 임진강 인근 주민들은 당시 북한 공산군의 잦은 도발에 이렇게 죽창까지 들고 향토방위에 나서야만 했습니다. 이는 침략자를 눈앞에 두고서도 우리 국군의 장비가 너무나 허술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이러한 우리의 사정과는 달리 북한의 김일성은 그 당시 남침 전쟁 준비를 하면서 소련을 방문 비밀 군사협정을 맺고 스탈린으로부터 많은 전쟁 무기를 받아냈습니다. 훗날 소련 수상이었던 흐루시초프는 그의 자서전에서 그때 김일성 소련 방문을 이렇게 회고했습니다.
천구백사십구 년 말 김일성은 그의 대표단을 인솔하고 스탈린과 회담하기 위해 모스크바에 도착했다. 그때 김일성은 남한에 대해 무력 도발을 원하고 있었다. 김일성은 남한에 한두 번 자극을 주기만 하면 남한에서 내란이 일어나 인민의 힘으로 승리를 거둘 수 있을 것이라고 말했다. 스탈린은 미국이 개입해올 가능성에 대해 염려했지만 김일성은 전쟁이 전격적으로 수행된다면 단시일 내에 승리로 끝날 것으로 확신하고 있었다. 이때 미국의 개입은 피할 수 있으리라는 쪽으로 의견이 기울어졌다. 스탈린은 김일성의 제의에 관해 모택동의 의견을 들어보기로 했다. 모택동은 한술 더 떠서 그런 전쟁이야말로 한국인 스스로가 해결할 국내 문제이므로 미국이 개입하지 않으리라고 했다. 나 흐루시초프는 스탈린 별장에서 베풀어졌던 유쾌한 만찬회를 기억한다. 우리는 김일성의 완전한 성공을 기원했고 그들의 투쟁이 승리할 날을 고대하며 건배했다.
김일성의 소련 방문 직후 소련제 무기가 속속 북한으로 운반됐습니다. 북한은 계속 중공과도 협정을 체결, 남침 준비를 서둘렀습니다. 육이오가 발발한 천구백오십 년 초에 이르러 마침내 북한 공산군의 대규모 군사훈련은 시작됐습니다.
천구백오십 년 봄의 서울. 무기를 달라는 우리의 요구가 묵살된 채 천구백사십구 년 유월에는 주한 미군이 철수 완료했습니다. 더욱이 천구백오십 년 일월 미국은 김일성의 전쟁 도발 야욕에 부채질하듯 이른바 애치슨 라인이란 극동 방위선을 발표함으로써 한국과 대만은 그 방위선에서 제외됐던 것입니다. 그 무렵 한국을 방문한 덜레스 장관은 삼팔선의 긴장 상태를 직접 목격하고 미국의 소극적인 대한 정책을 다시 고려해보겠다고 했지만은 이미 때는 늦었었습니다. 유월 십팔일 드디어 남침을 위한 김일성의 정찰명령 제일 호가 내려졌습니다. 이것은 육이오 당시 귀순한 북괴군 총좌였던 이학구의 증언과 그때 압수된 소련어의 원문으로 증명된 것입니다. 그 내용에는 북한 괴뢰군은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삼일까지 서울로 쳐내려갈 모든 준비를 완료하라는 것이었습니다. 그 무렵 남침의 모든 준비를 마친 북한 공산당은 그들의 상투수단인 위장평화공세를 취해왔습니다. 먼저 남한 땅에서 공비활동을 중지시키고 남북한의 총선거를 제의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남로당의 거물 김삼룡과 이주하를 북한에 있는 조만식 선생과 맞바꾸자고 제의해왔습니다. 이러한 북쪽의 심상치 않은 움직임을 당시 국군 정보기관에서는 수차 보고한 바 있으나 고위층에서 이를 묵살해버렸고 대통령도 남북의 충돌은 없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한 상황에서 그해 유월 초에 사단장급 이상의 국군 고급 지휘관에 대한 인사이동을 단행했으며 삼팔선을 경비하는 부대까지 이동 배치했고 천오백 대가량의 군 차량 중 천 대가량이 후방에서 정비 중이었습니다.
태평 세월 속에 잠긴 천구백오십 년 서울. 세상을 시끄럽게 하던 공비조차 자취를 감추고 때마침 밀어닥친 마카오 선풍으로 신사숙녀는 사치와 유행 속에 자유를 누리기에 여념이 없었습니다. 더욱이 그해 오월 제이 대 국회의원 선거를 전후해서 방방곡곡은 선거 분위기에 들떠 있었습니다. 정치인은 득표 공작에 여념이 없었고 유권자들은 일손을 놓고 술과 놀이로 나날을 보냈습니다. 자유와 민주를 즐기기만 하고 그것을 지킬 생각은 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사일, 그날은 토요일이라 대부분의 장병들은 외출과 휴가를 즐기고 특히 농촌 출신 사병들에게는 십오 일간의 농번기 휴가를 주어 모심기를 돕게 했던 것입니다. 육이오 전야, 서울의 번화가는 흥청거리고 있었습니다. 이처럼 해이된 남쪽 사정을 알리는 간첩들의 무전은 북으로 북으로 송신되는 가운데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사일 서울의 밤은 깊어만 갔습니다.
유월 이십오일 새벽 정확히 네 시 이십 분 북한 공산군은 소련제 티 삼십사형 탱크 이백사십이 대를 앞세우고 보병 십 개 사단 십일만 천 병력이 삼팔선 전역에서 쳐내려왔습니다. 안식의 새벽을 틈타서 북한 공산군은 이렇게 남침을 한 것입니다.
삼팔선에서 서울까지의 직선거리는 사십사 킬로미터, 즉 백십 리입니다. 육이오 직전 사십여 킬로미터 북쪽에 적을 두고 이 땅에 결코 전쟁은 없다느니 설마 북쪽 공산당이 쳐내려오겠느냐며 안일한 생활만 즐기다가 이렇게 당했습니다. 남침 사흘 만인 유월 이십팔일 오전, 공산군은 서울을 점령했습니다. 강을 건넜습니다. 유월 이십오일에 북한 공산군의 남침 사실은 세계를 놀라게 했습니다. 뉴욕 시간으로 이날 오후 세 시, 유엔 안전보장이사회는 긴급회의를 갖고 북괴에 대해 즉각 정전할 것과 그들의 병력을 삼팔선 이북으로 철수할 것을 요구하는 결의안을 채택했습니다. 이 결의안은 소련 대표가 참석하지 않았을 뿐 한 나라의 반대, 즉 거부권 행사가 없이 구 대 영, 기권 일 표로 채택이 됐습니다. 그러는 동안에도 국군은 계속 밀려 내려갔으며 한강 방위선이 무너지자 후퇴하는 국군을 따라 피난민의 대열은 줄을 이었습니다. 이때부터 전쟁의 비극은 차츰차츰 그 처절함을 더해갔습니다. 칠월 일일 유엔 안보이사회의 결정에 따라 먼저 미 지상군이 부산에 상륙했습니다. 수원 남방의 오산. 이곳 오산에서 미군 스미스 부대와 북한 공산군이 처음으로 맞붙어 싸우게 됐습니다.
그러나 가벼운 무장과 적은 병력으로 북괴군의 미리 계획된 공격을 막을 수는 없었습니다.
전선은 다시 남으로 내려가고 피난민의 대열 또한 차츰 수가 불어갔습니다. 처참한 민족의 대이동이 시작된 것입니다. 기습당한 국군은 전열을 가다듬을 겨를조차 없었습니다. 한편 도교의 맥아더 장군은 유엔군 총사령관으로 임명돼 칠월 십이일 유엔의 깃발을 인수받았습니다. 여기는 그해 대전. 칠월의 더위 속에 고달픈 피난길이 이어졌습니다. 아이들은 굶주려 울고 부모들은 생명을 부지하기에 급급했습니다. 금강 방위선이 무너지게 되자 대전으로 옮겼던 정부는 다시 대구로 남하했습니다.